가입 신청서를 까먹고 혼인 신청서를 갖고
오십시오. 오십시오.
아,
왔대요.
이러면 아예 큰일
와, 이거 어떡해요?
혼인신청서.
납니다.
이거 어떡해?
<laughs> 말해요. 이거를 머릿속에서 지금 돌았어.
아, 어떻게 해야 할지.
어떻게 받아야 이거 어떻게 쳐야 될까?
예.
눈빛 보였나요?
예, 예, 예.
네, 눈빛 안 해. 눈빛이.
네.
형, 나 어떡해? <laughs> 나 무슨 얘기를 해야 돼?
당황하셨어요.
선배 저 열나는 것 같다는데. 네, 어떻게 해요?
열나는 것 같아요? 왜?
어떡해요?
왜, 왜?
큰일 났어요.
어떡해요? 예, 어떻게?
아,
아.
이게 뭐야?
열나는 것 같아요.
이게 왜
챙겨줄게.
네.
아.
약 사가지고 어디로 가면 돼? 집으로 가면 돼?
오, 선배미
<laughs>
아.
낭낭.
네.
예.
제가 그 버블 형 구독했었잖아요.
네.
그 닉네임이 좀 되게 킹받더라고요. 꾸, 내 꾸.
아, 내꾸, 내꾸.
근데 또 따라하고 싶더라고요.
네.
꾸 그거.
네.
그래가지고 저도 너꾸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.
꾸. 네. 그럼 너는 내꾸?
네?
너는 내꾸?
아, 그러니까 제가 형 거?
네.
너 꾸.